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이것은 얼마 전 출장에서 돌아오며 신칸센을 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 피곤하다. 아, 내일도 출근이니까 집에 가면 샤워하고 바로 자야지. 다리도 아프고 그래도 지정석 끊어놨으니까 다행이다. 엑, 이동 중에 한잔 해야지. 저기요, 맥주 하나 주세요. 네. 그리고 막상 내 자리로 갔더니 어디 보자, 제일 뒤쪽인가? 아, 여기다. 어? 그곳에는 이미 모자 한 쌍이 앉아 있었습니다. 자리를 착각하셨나? 저기, 죄송한데 거기 제 자리인데요. 네? 아, 그렇네요. 헐, 이 사람 뭐지? 아니, 그러니까 거기 제 자리니까 비켜주실래요? 뭐라고요? 이봐요, 당신 눈 없어요? 여기 애가 앉아있잖아요. 좀 양보해주자는 생각은 안 들어요? 엄마, 다른 데 가서 앉으면 되잖아요. 뭐라고요? 여긴 돈 주고 제가 예약한 자리예요. 자리 이동은 그쪽에 하셔야죠. 애 앞에서 이런 짓 하시는 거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아, 참 시끄럽네. 신경 꺼요. 자유석에 빈자리가 없어서 여기 앉은 거라고요. 그 정도 눈치도 없어요? 어, 저기... 흥! 으, 주의를 줘도 말이 안 통하는 진상이라는 것을 깨달은 나는 그쪽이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다 방법이 있지. 어머! 으차! 아, 아, 아니! 이, 이봐요! 당장 비켜요! 이 여자가 진짜 제정신이야? 이건 말하는 의자다, 말하는 의자다. 그러고 있던 와중에 승무원이 우리 쪽으로 왔습니다. 승차권 좀 보여... 어? 여차여차해서 일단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손님, 여긴 지정석이에요. 자유석으로 이동해주세요. 이렇게 주의를 받았지만 알았다고요. 돈 내면 되죠? 나 참. 역시 하나도 못 알아들은 모양이다. 이제 남은 건 강제로 끌어내는 방법뿐이군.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엄마, 우리가 잘못한 거야. 저 누나 자리니까 우리가 비켜줘야지. 그리고 신칸센은 다 같이 타는 거잖아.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면 안 돼. 뭐? 아니, 그러니까 이건 말이지. 누나, 죄송해요. 금방 비켜드릴게요. 결국 애가 저런 말을 하게 만드네. 형편없는 엄마구먼. <laughs> 애가 영특하구만. 엄마랑은 천지 차이네. 가, 가자, 히이라기. 아, 잠깐만요. 뭐요? 또 뭐가 불만인데요? 차액 내실 수 있죠? 제 옆자리는 비었으니까 차액 내고 앉으시면 돼요. 물론 아이가 우선이겠죠? 자녀분은 제가 잘 지켜볼게요. 마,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아까처럼 또 이상한 장난이나 치려고. 그럼 저희도 같이 봐드릴게요. 어머님은 걱정 마시고 자유석으로 가세요. 그렇다고 하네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정석 구매하시겠어요?
결국 그 아주머니는 지정석을 구매했고 투덜거리면서 자유석으로 이동했습니다. 네가 상하게 해서 미안해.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했는걸요. 그래도 엄마한테 너무 화내지 마세요. 분명 저랑 같이 앉고 싶어서 그랬을 거예요. 어떻게 저딴 엄마 밑에서 이런 천사가 태어날 수 있지? 알았어. 누나도 화내서 미안해. 저 신칸센 대백과 중에 에트라호라는 차량을 제일 좋아해요. 정말? 누나도 좋아해. 차에서 내릴 때까지 둘이 계속 수다를 떨었고 헤어질 때는 서로 손도 흔들었습니다. 누나 안녕. 와, 참 좋은 애였어. 진짜 그 아줌마 애가 맞나? 꼭 부모를 반면교사 삼아 잘 자라주었으면 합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最初から座りたかったならお金がかかるからとケチらずに指定席を買っておけばよかったのにと思います。それにしても子供の方が社会のルールについてよくわかってますね。このまましっかりした大人に育ってほしいもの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